기본적인 자격 요건은 갖춰놓고 나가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뭐 못해도 되고 질 수도 있고.
네.
승부 같은 경우는 이제 던져놓은 주사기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이제 최선을 다하는 모습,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 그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네. 저도 좀 안타깝더라고요.
끝에서 오,
네, 다 와서 떨어진 거 이거 맞다. 네, 다 올라왔는데 진짜 이건 한 칸이 꽝.
와, 이거는 야, SBS 이거 사고 안 난 거 다행인 줄 알아라.
그렇지. 손도 지금 와, 손 안 탄 게 아마 까졌을 거예요. <laughs>
이분은 다친 것보다 그냥 자존심이 너무 상했을 수도 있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나 이게 이런, 와, 지금 저기서 떨어졌는데 다시 올라가.
그러니까 다시 하잖아요. 한 번 더 해본다고. 예. 용납을 못 하는 거죠.
대박이다 진짜. 저런 근성은 있어야지. 김영환 포기 안 해.
예.
대부분 보면 저기서 저 높이에서 바로 떨어졌으면 포기를 하거든.
그렇죠.
포기 안 해. 높게 평가한다 진짜. 나머지 그래서 김영환까지 결승전까지 통과합니다.
예, 다 통과하고 이제 1조는 한 명, 정보사 누구죠? 고인호 그 친구만 통과를 못했습니다, 지금.
고인호. 우선은 이제 해수색 박한규 1등으로 박장호, 박세원, 김영환, 고인호 무사 탈락.
예.
안타깝습니다. 우선은 김영환 굉장히 멋있게 봤어요.
예. 아, 3조에서 또 얘기하고 싶은 거 누구 하고 조달 유튜버잖아요.
홍국성 조달 나오나?
예.
조달 참 좋아하나.
예, 그러니까 저도 좋아가지고.
사람이 좋은 것 같더라고.
예. 열심히 하고 또 잘하더라고요. 이 친구도 조달 이 사람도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특전사에서도 뭐 체력 왕인가 뭐 그 하여튼 체력 뭐 그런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1, 2등 누구지? 홍국선. 그 선착순 달리기 3위 했던 홍국선 2위 특전사 박현규.
예. 하고 예, 바뀌었어요. 3위 조달, 조승준.
조달 19분.
예.
2명.
두 명이 또 여기서 또 못했네요. 또 와.
udt 김영곤이랑 해수색 추부연, 네, 탈락됐습니다.
여긴 또 이제 2등 했던 그 스파르탄 레이스 예, 일단 예, 선수.
아, 그렇지. 스파르탄 레이스 이제 선수죠. 이거는 개인 자존심인데 나는 이거 내 종목이다.
예, 송병석 선수.
이건 진짜로 이게 내 매달리는 근력은 되게 있어 보여요.
그렇죠. 지금 자신 딱 얘기하잖아요, 지금. 네.
이 박성민 이분이
UDT랑 합동훈련할 때 그때 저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SNS로 이제 연락 주고받는 사이인데 이번에 저도 몰랐는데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응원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예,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분이 근데 이분이 소방관 또 출신이에요.
UDT.
이번에 소방이 되게 많이 나왔어.
네, 예. 소방.
근데 소방에서는 이번에 적극적으로 니네 나가봐라 이렇게 했대.
예. 아, 그래서 나왔구나.
예, 공문도 내려오고 잘해봐라 그렇게 해봐. 아, 소방이 약간 열려 있는 것 같아.
그렇죠.
소방 같은 경우는 이제 국민과 바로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있기 때문에 그게 좀 홍보도 필요하고 이미지도
맞습니다. 그럼 현직 소방관이 두 명이네요, 두 명, 그렇죠?
모르겠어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예, 그렇죠. 지금 이 친구랑,
이 친구랑 홍범석 소방관 바로 옆으로 빠져가지고 뛰네요.
네, 안파잉, 네,
저 의외예요. 송병석. 몸도 다부져보고 그렇게 했는데 체중이 좀 적게 나가 보이긴 해. 키가 작아가지고.
네, 네, 맞습니다.
이 김호중 이 친구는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을 굉장히 오래 한 것 같고, 그러니까 군에서 운동한 것보다 이 사람이 2년 하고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군에서 운동하고 사회에 나와가지고 이런 근력 같은 경우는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사실 실질적으로.
맞습니다. 군에서 또 환경도 열악하고 또 그렇게 또 허용이 안 되고. 그나마 제가 알기로는 UDT 분들이 좀 막 그렇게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웨이트 트레이닝.
그리고 제가 실제로 가서 훈련장을 가봤는데도 진해였나? 거기 갔는데 진짜 웬만한 사회에 있는 스포츠 센터보다 더 좋더라고, 헬스장이.
아.
진짜 좋더라고. 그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시간이 또 따로 정해져 있고, 워낙에 웨이트를 다 좋아하니까 약간 미국 문화를 받아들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분위기나 그냥 막 보충제 마시면서 막 다 운동 까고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다음에 그나마 특전사 분들이 좀 그런 게 있고, 솔직히 말해서 정보사는 아예 없잖아요.
웨이트를 많이 하는구나.
그렇죠?
많이 뛰고 그냥 돌 들고 전 80kg짜리 이 뭐냐 세멘 있잖아요.
<laughs> 아예 뭐 웨이트 트레이닝 아예 없죠. 그러니까 아예 없습니다. 아예 기구가 아예 없어.
세멘
네.
덩어리 80kg 그거 들고 우리 만들었어.
그러니까요.
만들어서 쓰지. 돌멩이 이렇게 굴려가지고 공구리 쳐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게 진짜로.
지금 많이 좋아요. 지금은 모르지.
지금은 좋아졌겠죠.
지금 이게
선배 동기는 그나마 제가 저도 막 생각해봤을 때 뭐 기훈 선배도 있고 용훈 선배도 있고 뭐 다 좀 더 좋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
<laughs> 근력이 다 있어. 맞아, 맞아.
기훈 선배 같은 분들 남 다 잘할 거예요 아마.
응.
지금 저도 좀 의외였어요. 그렇죠? 송병석 이분이 지금 여기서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오, 저,
오히려 다크호스로 떠올랐습니다. <laughs> 이호중인가?
이호,
예, 이호중인가 김호중 씨라는 분인데, 예, ssu 출신인데 복병으로 떠올랐습니다.
이호종. 응, 응,
지금 쉽게 넘기더라고요. 가볍게 딱 들어서. 그러니까 이거는 선배 아시다시피 평상시 자기가 이제 운동을 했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게 좀 이렇게 대구 퍼포먼스가 나오는 거지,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또 출신이라고 해서, 그쵸, 나오는 퍼포먼스는 아니기 때문에 평상시에 운동한 사람이 솔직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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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쵸?
그지, 그지.
출신을 떠나서 일단은 유지가 돼 있고 바깥에서 뭐 운동을 하고 근력 운동을 하고 심폐지구 운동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좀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응, 응. 박선미 이 친구도 보니까 그 웨이트 트레이닝을 좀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웨이트 예, 엄청 좋아하던, 예, 선배랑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력이 좀 어느 정도 있어.
막
응. 아, 근데 의외였어요. 이거는
의외였어요, 저도요. 와, 잘할 줄 알고 또 했는데 여기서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이거 개인 자존심이 엄청 딸려서 이 영상 보기도 싫을 거야.
그죠? 예. 예, 주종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조금 해서.
아마. 응.
근데 대부분이 다리를 잘 못 꾸지 않습니까? 저도 왜냐면 저는 산에 있을 때 다리 꾼 적이 없어가지고.
우리 때는 두 번 올라가고 한 번, 그 세 번 왕복인데.
예, 예, 그러니까, 예. 저희 때는 그게 없었으니까 저도 다리 끄는 걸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배운 적이 없어요. 여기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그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특수부대인데 왜 외줄 타는데 다리를 못 꾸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막 댓글 같은데. 근데 이건 또 솔직히 부대마다 틀린데 다리 꼬는 걸 안 가르쳐 주는 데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또 아예 안 타본 부대도 있고 다 이게 다 다릅니다.
그 SSU는 안 타봤다.
이게 자기가 SS에서 한 번도 안 타봐서 걱정을 했다 그랬는데 이 사람도 잘 올라왔단 말이에요.
응. 그 근력으로 딱.
근력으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근력이 없으면은 이게 안 되는 미션입니다. 사실상. 근력 금지구력. 아, 아직도 하고 넘기고 있...
아, 사실 왔을 때는 지금 이제 내려오는 중일 거야.
아, 이제
아, 이젠 여기서는 이제 내 거다, 주종목이다.
네, 주종 보여줘야겠다. 네. 이제 올라오고 있네요.
이 사람이 지금.
차이 얼마 안 나네.
응.
요령이 분명히 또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치, 많이 탔으니까.
특전사에도 많이 했지만 또 거기서 또 이제 스파르타를 하면서도 또 이런 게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들고 가면 걸릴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는데, 조금 아래쪽, 다리 아래쪽으로 내려야 되는데, 배 위에 올리면 이게 뛰는 사람은 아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아래쪽에 내든지 해야 되는데.
이분은 딱 뛰는 표정이 뛰는 운동을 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
그렇죠. 예, 그렇죠. 저렇게 딱.
지그시 근력으로 지그시 가는 걸 좋아하네. 1등 김호중 16분 53초.
야, 느낌에는 그냥 딱 나왔을 때는 그냥 당연히 뭐 송병석 그분이 1등 하겠구나 싶었는데, 그렇죠. 의외에 또 복병이 나타나가지고 또 1등을 하더라고요. 또 이분이.
송병석 그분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자존심 털린 거죠.
그렇죠. 엄청 상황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무튼 잘했습니다.
예.
다음에 보여주면 되지? 아, 여기 많이 떨어졌어요.
여기서도 근데 여기서도 3명이 나왔거든요. 지금 보면 다 외줄 아닙니까? 외줄에서 <laughs> 지금 다 이제 떨어지는.
그러니까
보니까 다른 조들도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2명, 1명, 3명씩만 이렇게 탈락하는 거 보고, 예, 쉽진 않긴 하지만 여기에 또 이제 그분이 나오네요.
쉽진 않은 것 같아요. 홍범석?
예.
다른 분들도 약간 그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예.
홍범석에 대한 어떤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증을 유발시키고, 저 또한 어느 정도로 들어올까 궁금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이 조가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게 이제 홍보수 분도 계시고 CCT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 부대가 다 있네. 오버페이스를 안 한 선수 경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거를 잘 안배를 많이 하죠.
그렇죠. 어느 정도 안배도 하고, 예, 맞습니다.
그게 노하우가 있는 사람들과 없는 사람들은.
그렇죠. 많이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의,
소방 대회도 이런 종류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비슷하잖아요.
비슷한 거죠.
네.
근지구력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랑 약간 비슷합니다. 그리고 예, 쿨하더라고.
cct 이분 잘해.
쿨해. 예, 잘해요. 쉽게 예.
잘 이렇게 뒤집어야지.
그러니까 이 정도는 다 제가 생각할 때도 보통 봤을 때 이 정도로 넘길 줄 아는데 의외로 이제 못 넘기는 사람도 있고 좀 그래서 이 전조랑 비슷하게 홍범석 때문에, 그렇죠. 조금 의외로 조금 힘들어요. 타이어 넘기기에서.
그러니까 나는 좀 잘 치고 나갈 줄 알았는데 역시 약간 근력이랑 잘 섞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이 산소량을 좀
<laughs> 예, 저도 여기서도 예, 맞습니다. cct 저분이 타는 저 정도는 탈 줄 알아야 되고 저 정도는 타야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 저도 좀 잘 탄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근데 워낙에 지금 다 못하고 있으니까.
으로 완전히 이렇게 들어갔는데 여기서 퍼졌어.
야, 여기서도 보면은, 야, 저 홍범수 저분은, 아, 홍범수가 아니라 CCT는 잘하더라고요.
잘했는데 이 cct.
딱 어깨랑 다리랑 다 같이 쓰면서, 예, 역전을 해버렸습니다.
CCT 잘하는데. 여기서 역전했어요. 아, 떨어졌지. 아, 잠깐만.
아, 여기서 또 정보사가 또, 예, 일단 역전했습니다.
김영철.
여기는 지금 남은 팀 2명입니다. 지금 UDT랑 정보사인데, 예, 여기서 또 떨어져 버렸어요.
아, 저거 막 갔겠다.
또 정보사가 또 하필 또 정보사가 또 떨어져 버렸네요.
다 떨어졌네. 다 떨어졌.
예, 지금 안타깝습니다.
다 떨어졌. 다 떨어졌어.
지금.
이런, 이런, 이런. 그래도 끝까지 올라왔어요. 3위로.
예, 3위.
udt 분인데, 와, 예.
와가지고 이제 못하는 사람들,
자기 하고 나서 요령을 좀 알려주고 가더라고요.
이 사람이 공기안이지, 공기안.
예. 약간 뭐랄까 좀 즐기면서 한다고 그러나? 딱 제가 봤는데도 갑자기, 예, 갑자기 좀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맨.
예. 약간 근데 이런 느낌으로 좀 하면은 이게 있거든요. 뭐랄까 저도 가끔 가다가 훈련 힘든 거 할 때 괜히 뭐 아드레날린 더 분비돼야 된다고 그러나? 또 잘 되면서 막 그런 게 있는데 딱 뭔지 좀 딱 느낌이 있더라고요. 또 좋아 보이기도 하고.
홍범석이 먼저 치고 나간다.
예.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뛴 사람이 지금까지 없었거든요.
그렇지. 어우, 9분 55초.
9분이죠.
10분 안쪽으로. 거의 압도적인 기록이에요.
예. 압도적인 기록이죠. 다 16분대인데 지금 유닥 혼자만.
그러니까 이거야. 압도적인 기록. 왜 cct 이분도 2등으로.
예, 이분도. 예. 또 그동안에 뭐 정보사도 마찬가지지만 CCT도 또 많이 안 나왔고, 또 여긴 또 혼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처음이에요.
예, 처음이고 또 혼자.
김창완 13분 4초인데,
예. 그래서 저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좀 괜찮더라고요. 복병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여기서 타이어 끌기에서 약 3분 정도 차이가 났네.
차이가 나네.
딱 3분 차이 났네. 공기환 16분 5초. 전체 3위.
전체 3위에요, 이것도 근데.
오, 16분 대 3위.
16분. 근데 대부분 다 16분대입니다. 지금 다. 그 사람만 빼고. 그러니까 압도적인 거예요, 지금. 예, 그 소방 그분이.
압도적인 거지. 6분 대.
예.
2조에서 1, 2, 3등이 다 나왔어요.
예, 2조에서 1, 2, 3등이 다 나왔습니다, 지금.
다시 이제 그 뭐냐, 김영철 다시 한번 패자부활전에 들어가게 되는데,
예. 어떻게 보면 이게 외줄에서 떨어진 사람들에게 기회를 준 거거든요.
그지? 패자부활.
외줄을 빼고 외쪽 그 나머지를 이제 해서 순위를 가려라.
응.
그랬으면 여기서는 진짜 목숨 걸고 해야 돼요, 여기서는.
그치?
솔직히 저도 내심 그래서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응, 응.
했어요. 아, 근데 여기서마저도 좀 그렇게 돼버리니까 좀 안타깝더라고요.
오, 지금 이제 udt.
예, 그 박성민, 예, 맞아요, 박성민.
아, 박성민. udt 박성민 1등으로 치고 나갑니다.
예.
응원하고 있어. 오, 잘하는데? 아, 근데 잠깐만, 여기서.
여기서 또 맞아. 좀, 그쵸. 저걸 또 왜 저렇게 갈 생각하지?
아니, 지금 무슨 생각이지? 아, 저건 <laughs> 무슨 생각이지?
그러니까 걸린다는 생각 안 하나?
이게 위아래를 이게 공감 능력이거든.
철조망. 거의
박성민. 아, 치명적인 실수, 가장 큰 치명적인 실수를 해버렸네.
치명적인 실수. 예. 또 바로 얘기해줬으면 괜찮은데 여기 옆에 교관도 있는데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
아깝네. 그러니까,
절반 이상 가서 얘기해주고 그러니까. UDT랑 해병수색대가 지금 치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성급했어.
예. 다시 3등 돼버리고 꼴등했던 정보사가 이제 치고 올라갑니다. 정보사가 3등으로. 자, 여기는 지금 3명 박빙입니다. 박빙.
1등 udt 김영곤.
아이고, 줄까지 끊어져 버려.
줄까지 끊어 이제.
진짜 운이 없네.
아, 이게 뜻이 아니었다, 이거는.
줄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잘했는데. 아, 두 명이구나.
두 명, 두 명.
두 명.
아까 추부연한 때문에 한 명이라고 얘기한 거고.
udt 김형곤이랑 해수색 추부현 2조 고인호.
예. 아, 2조에도 또, 예, 고인호 나오고, 힘이 없어요. 예, 근력이 아예 없어버려.
박성민 이분은 아쉬움이 좀 있어요. 그리고 정보사 고인호랑 김영철
고인호랑 김영철인가? 아쉽게도 두 명 다 탈락 후보가 됐습니다.
탈락. SDT였구나.
네.
아, 1차 합격한 애들 보호라인?
네, 수중결승.
보호라인은 저 매듭법은 가장 많이 쓰는 매듭법 아닌가?
많이 쓰는, 예, 그렇죠. 이거는 해경에서도 가장 많이 쓰는, 예, 어디 가나, 그렇죠.
예, 가장 많이.
후보들에서.
카오이치는 매듭법이 좀 쉽죠, 저거는.
예.
한마디로 이렇게 걸어가지고.
맞아. 가운데로 빼는. 각조에서 또 이제 한 명씩, 여기서 이제 한 명 탈락되는 겁니다. 한 명. 한 명 탈락 후보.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은 현역이 아니니까, 공무원들이 아니니까 아마 이제 군대에서 했던 거를 이제 더듬으면서 할 텐데, 솔직히 말하면 이제 이 홍범석 이분은 소방이니까, 소방 뭐 해경 그런 분들은 매듭법 많이 하죠. 몸 좋아요. 아, 예, 군사력 쫙쫙해요, 완전.
군살이 하나도 없다, 군살. 그러네. 니마리오 같은데.
<laughs>
<laughs> 홍국성 탈락, 홍범석, 김호중, 박한결.
기분이 좋을 거예요. 박한결이 또 올라갑니다. 이거. 거기서 정보사도 약간 좀 이슈 되고, 정보사는 이제 밤기 때문에 딱,
아, 반기. <laughs> 전자시계 한 딱 있으면 자고 있다가 전자시계 띠딕 소리 나면 바로 그냥 두 번 올리면 죽습니다.
제가 그 얘기 했는데 <laughs> 바로 일어나야 됩니다. 띠딕 띠딕 해서 두 번 일어나면 진짜 뒤져요, 뒤져.
<laughs>
진짜 머리맡에다 딱 두면은 띠딕 하면 미친 일 다 아시죠, 선배님 그거 알죠? 그 느낌 알죠?
우리 장영이 아예 안 써.
아, 자명이도 써봤었고 그러다가 바꿨죠.
우리는 안 썼어. 아예 안 써.
전자시계 써봤었고, 저도 진짜 많이 털려봤었거든요. 왜냐면 못 듣는 거야. 못 일어나는 거예요. 많이 털려봤어요, 선배한테. 그러니까 이제 하도 몇 번 맞으니까 빵!
가끔 이거 띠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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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가끔 이러고 있다가 느낌이 이상해.
이거 되잖아요. 번쩍.
자고 있으면 고천 선배 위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눈 딱, 오,
저는 번쩍. 자고 있으면 띠딕 띠딕 하다가 그것도 못 들었어. 번쩍 깨, 알죠? 빰 따고 받는 거잖아요. 빵 쳐버리잖아요, 그냥. 진짜 많이 맞아가지고 제가 거짓말 아니고 나중에는 진짜 띠딕 하면 반사를 바로 꺼요. 됩니다, 진짜. 맞으면 바로바로 끕니다. 그래서 전부 다 저건 제가 이해해요.
아, 요즘 개인 침대 써.
아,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이 사람은 또 그거거든요.
<laughs>
선착순에서 꼴등했던 사람이에요. 선착순 미션에서. 근데 지금 1등으로 올라왔어요.
올라왔네. 2위로.
네, 2위로 또 나왔고.
이 친구가 종목해볼 만한 친구네.
아이고, 송백성 의원도 나왔습니다.
홍병석까지. 한 명씩만 다 탈락하는 건가?
네, 저희 한 명씩. 조달 1위.
공기한 이분도
네, 네, 뭔가, 네, 그렇죠.
올라오더라고. 뭔가 눈에 띄기 시작했어.
네.
다음 편이 난 재밌을 것 같아.
야, 참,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탈락 후보가 이제 정해졌네요, 그러면.
탈락 후보 고인호, 김영철 정보사 2명 탈락, 박성민 좀 안타깝게 탈락했고, sdt 황성현, 아까 잘못 얘기한 거 하나 있어요.
네. 네.
황성현, 70C 홍국성, 이분도 잘할 것 같았는데, 박장호, 박요셉, 이강욱, 해병수의 때 특전사 탈락됐습니다.
곡성. 예. 아.
근데 글러브.
최초 탈락자들이 보니까 다음에는 그거네요. 격투네요, 격투. 참호 격투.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치고 바꾸네, 이거는.
진짜 와, 이거 땡겨.
그냥 땡기는 게 아니라 이거는 격투기 치고 받고 하는.
그러네.
예.
이게 진짜 <laughs> 재밌겠다.
글러브 끼고 재밌겠다, 이거 진짜.
오, 태클도 보이고.
봐봐, 봐봐요. 그러니까 8명 중에 누가 탈락할 것 같아요? 1차. 그냥 느낌에 생각하는 대로.
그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직 격투기는 좀 다른 세계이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한 친구들은 없는 거 쓸 것 같다, 없는 것 같으니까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격투기요? 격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격투기는 없어요, 여기.
어렸을 때 무에타이나 킥복싱 같은 거 했던 친구들은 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힘이 있는 사람들 파워풀하게 피지컬로 밀고 나가면 충분히 가능하다. 그 입장으로, 동등한 입장으로 봤을 때는 한번 볼까? 저는 이제 피지컬로 봤을 때는 박성민, 홍국성 잘할 것 같고, 이강호, 이강호보다 박요셉, 박장호 후배 응원해야 되는데 느끼 <laughs> 저는 박성민, 홍국성, 그다음에 박요셉 요 세 명 잘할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저기 홍국성 저분도 그쵸, 그쵸. 예, 피지컬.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냥 격기를 안 보였는데 이 피지컬로 밀어 볼 수가 있거든.
안 돼, 예.
박장호까지 정보사 출신 선배의 시각으로 한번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